아, 새해가 진짜 밝았는데 다들 신년계획 짜셨나요? 신년계획 짠 사람 손 들어봐. 해기방송 꼭 챙겨보기. 또 신년계획 또. 신년계획 해기 솔랭 저격, 간장맛 비벼먹기, 해기 저격 성공, 해기 남친 되기. 아, 절대 못 이루겠는데?
티모 사냥꾼님
신년인사 돌려야 돼. 일단 주변 지인들한테. 인정하시죠? 아니 나 근데 신년계획 짰는데 다들 내 공지 봤어? 해기의 생활계획표. 자, 저녁 7시 롤 시작, 새벽 3시 그때부터 롤체 달리면서 5시에 방종, 운동 가서 9시에 집에 와가지고 잠 준비, 10시에 자가지고 일어나서 방송 준비, 롤체 운동, 10시에 또 자가지고 방송 준비. 와, 진짜 알차다. 어떻게 이렇게 성실하게 살아갈 수가 있냐? 이런 계획표 처음 보죠? 너무 깔끔하고 심플하죠? 저는 이제 오늘부터 이거를 실행해 보려고 해요. 이게 나야!
야, 너 뽀뽀할 때 네 모습 못 보지? 캠으로 봐도 공포영화인데 실제로 보면 심정지 올 것 같아.
잠깐만, 그러면 잠깐만요. 저 2025년에 새 뽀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뽀뽀 쩍!
네, 뽀뽀하세요? 하셨어요? 혹시 이 나갔나요? 어쩔?
어때? 나는 근데 사실 뽀뽀 쪽 하는 이유가 님들 꼴받게 하려고 하는 것도 있긴 해. 짜증났으면 좋겠어가지고 일부러 그러는 거거든요. 그 가끔씩 롤 할 때 내가 트름하는 이유, 그것도 짜증나게 하려고. 자꾸 짜증나게 하니까 나도 짜증나게 하고 싶어가지고 뭐로 시비 틀 거 없나 하다가 트름으로 잡은 거지. 자, 롤체 할 땐 트름 안 하는데 롤 할 때 트름하는 이유가 있어요.
기억해기님.
아, 신년 맞이로 로또 하나 사볼까? 모로가 닉네임이 로또니까 로또 마렵네 갑자기. 여러분, 내가 저번에 좋은 꿈을 꾼 거야. 아, 구루님 말투로 해야겠다.
속곡에 오신 것을.
안녕하세요. 제가 저번에 꿈에서 굉장히 맛있는 카스테라를 먹는 꿈을 꿨어요.
미니언 생성까지 30
지식인의 그 꿈 해몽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니까 굉장히 큰 행운이 들어온다라는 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 망설이지 않고 로또를 샀어요. 근데 말이죠, 4등에 당첨된 거예요. 5만 원이요. 그래서요, 꿈이 진짜 행운을 가져다 준다라는 거를 그때 믿게 됐습니다.
생성되었습니다.
자, 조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계엄령 암베사 사커김을 하나 뽑았고요. 상대방은 형태 변환자 제이스 있네요. 기동 타격대 암베사와 형태 변환자 제이스, 어떤 덱이 이길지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모사냥꾼님 별풍선 10개 핵이야. 개소리 그만하시고 대포나 잘 드세요.
네, 알겠습니다. 평타 한번 절었거든요, 볼베가. 아, 다행이에요. 좆대 뻔했어요. 볼베 굉장히 굉장히 무서운 친구예요.
어? 아니 왜 평타가 자동 공격이 아니에요?
내가 그리던 그대로야.
누구세요?
늑대의 분노다.
아,
나는 아직
나이스! 상대 850원이라 딜교 무조건 밀려요. 이럴 때는 딜교를 저도 하지 않고, 자, 이점을 최대한 활용해서 숨통을 줘야 돼요.
이점을 최대한 숨통을 조이라고.
자, 이점을 활용해서 숨통을 조인다. 이게 무슨 뜻이죠, 여러분들? 웨이브를 천천히 민다. 은거를 한 개 보면 6렙, 5렙이거든요?
내 위대함은 지금의 날 말이다.
요 정도 해주고 집을 가주면 템도 비슷하게 떠요.
풍선 10개 해기야 해기야 구루루는 챌린저니까 가능한 교육용 말투지. 너같은 플래티넘이 그런 말투 쓰면 누구라도 짜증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물어봤어요. 다크 왔어요? 조심해야 돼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죽은 것 같아요, 그래도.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잘 막아냈어요, 그래도. 이거지! 2대1은 헤르르. 2대1은 헤르르.
더 위대한 운명을 맞이했지.
존나 아파요. 죽었어요. 이거지! 버티기는 백이르.
설마 이게 생전의 쾌락은 포기 못하지.
여기서? 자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이거지! 갖고 빨기는 헤르르. 갖고 빨았쥬.
추격에
제압되었습니다.
이런 슈벌!
아우, 존나 맛있까. 교전은 헤르르. 그렇지. 어우, 달아.
학생 중
텔레포트는 헤르르. 합류는 헤르르. 이거지! 깨리깨리깨리 유.
승리.
<laughs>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나 이를 <clears throat> 찍을 거 그랬나? Q 말고. 삼킴 들고 타봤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관심을 끌다니 각오하는 게 좋은 거야.
오케이. 자, 배드. 깔쌈.
턱없이 부족한
좋아요. 깔쌈한 즐겨해요.
액세서리가
또 왔나. 아. 정글 차이 지리긴 하고요. 답을 왔어요. 정글 차이.
규칙은 난 문제 찾아 없애기 위해 고용자.
답 차이. 우리 정글 아예 신경도 안 쓰다가 1층에다가 불러다 놓으니까 그제서야 호응해주는 정글 차이. 리얼 정글 차이. 하지만 top 차이로 잡아줬죠? 깨리깨리요.
구경
정글 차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정글 차이.
늘보병든 애기님 별풍선 10개 핵이야. 누나 이만 편하고 그 실력이면 혹시 현타 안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밴해줘?
크게 보는 건
어떻게 죽어? 딱 말해! 나 돌려말하는 거 딱 싫어해. 밴해줘? 그럼 내가 먹어야지 이 새끼들아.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한 고생했는데!
오, 나이스 불츠! 우리 불츠님 닉네임이 끌어버려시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딱 봐도 불츠 백만점 장인 느낌 나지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끌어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갈고리 1초 나와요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넌 벌써
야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두 번 박으면 게이득. 쇼! 하이. 이구요이? <laughs> 야, 김종김! 너 김종기 먹어. 듀오지?
포탑을
top sitting 하더니 꼴이 좋아. 내가 1차 먼저 밀었으니까 내가 이긴 거야? 알겠니?
학살 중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김종김! 너가 sitting한 아트록스 똥 싼다. 꼬리 좋누. 그렇지. 좋아요.
규칙이 필요. 인간이 된 인내심을
아! 까비르! 나이스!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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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여러분 나 이제 깨달은 것 같다. 야, 내가 고생한 만큼 돌아오는 게 승리고 그게 top이야. Top은 내가 고생한 만큼 돌아오는 법. Top 어록. 첫 번째, 내가 감내한 만큼 리턴 값은 돌아온다. 가로치고 팀이 정상일 시, 비정상이면 져야 됨. 그냥. 자, 두 번째, 요즘 잘하는 top은 상대를 이기는 top이 아니라 상대 정글에게 갱을 안 당해주는 top. 전문용어로 갖고 빨기. 세 번째, 내가 감내했는데 리턴 값이 안 돌아온다. 합법적으로 합류 감내한 시간 비례해서 하지 않기. 우리 다 같이 top의 인권을 올려요. Top이 감내한 만큼 돌아오지 않는 이런 팀 같은, 이런 브르지 같은 팀은 팀이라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사람이고 인간입니다.
꼬리 줬노? 나이스 신짜오. 어? 잡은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꼬리 좋아, 꼬리 좋아, 꼬꼬꼬꼬 꼬리 좋아요. 라인 관리 나쁘지 않죠. 기가 막히게 하고 왔거든요. 어때요, 여러분들? 아우, 맛있어. 라인 봐. 너무 깜찍하네. 미니언들. <laughs> 이기 때문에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꼬리 좋아, 꼬리 좋아, 꼬꼬꼬꼬 꼬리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컷!
썰중입니다.
초진의 창 가자! 일시불 결제! Let's get it! 서비스. 봐봐, 지금 플리트 정글들 보고 있네. 이렇게 김행기를 위해서 한 번, 3렙갱 단 한 번 온 걸로 유충 쳐줘. 라인전 이겨줘. 두꺼비 지나가다 쳐줘. 야, 이거 말이 안 돼, 추자가. 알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만나는 플래티넘 동네 친구들 탑학갱 3렙 때 한 번만 딱 한 번만 와줘, 진짜.
포탑 곧 소멸됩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이후에 내가 알아서 할게. 3캠프 탑갱 역버프 잊지마. 어쩌다 저를 만나게 되면은 꼭 3렙갱 와주세요. 제가 보답합니다. 이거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
까리가리요! 까리!